봐. 너저 왼쪽에 있어, 호텔. 가가 가. 나상내려 줘. 상내려 줘. 오케이. 맞아, 맞아, 다시 끝까지 끝까지.

네 3에 3야진형뭐할 거야? 자꾸 아, 살다 살다. 자요. 킥. 아, 하뺨 아, 아, 맞았어. <laughs> <laughs> 사람이 맞은 거 아니에요, 방금? 뻥비. 저기 가 나한테 가, 가, 가. 왜 이렇게 어렵지? 어, 아이고! <laughs> <나> 아이 <좋아. 웃음> <미니어 걸렸다>. 아이고! 아이 아이고! 이고아이이고 아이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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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이고아이이고 아이고! 아이고! 아 <목소리> 오! 수비! 자꾸주 가운데 앞에 앞에 앞에다 어?